안녕하십니까, 차파서 홍엠씨입니다. 이거 여기 어디지? 이게 제일 커스텀이잖아.
제일.
오랜만에 왔어. 고양이도 있고. 미안해. 자, 오늘 제가 어, 소개해드릴 차, 이 차를 오랜만에 어, 소개해드린 것 같은데 홍또벤이잖아.
그렇지.
아, 많은 분들이 좋아했지만 지금은 좀 잊혀졌어. 뭘까?
S 클래스겠네.
바로 에스 오백입니다. 자, 오늘 비가 좀 많이 와요. 오피디도 젖으면 안 되니까. 왜냐면 제 차 타고 왔기 때문에 제 차가 더러워집니다. 오피디 따라와. 자, 이 우산을 같이 쓰고 한번 볼게요. 자, 전면부 일단 에스 오백이잖아. 그 우리가 아는 그런 에스 오백이에요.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오피디 들어가. 자, 옆에서 한번 찍어주면 빗소리 때문에 이게 또 잘 될지 모르겠는데 디지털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엠지 body kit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 영상 그냥 그거 해줘. 저기 사진 한번 올려줘. 아래쪽 보시면 요로, 요렇게 뭐 크롬으로 되어 있다. 자, 그리고 측면 보시면 일단 에스 오백이 long body잖아.
그렇지.
어, 에스 삼오공디나 에스 사백디처럼 short body가 아닙니다. 날 것 그대로 찍고 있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 열의 문짝이 훨씬 더 길다. 그리고 지금 썬팅도 다 되어 있고, 여기는 왜 왔냐? 궁금하잖아.
그러게.
바로 이 차량에 active ambient light가 빠져 있었어요. 음.
어.
근데 지금은 active ambient light 작업을 했고, 그리고 전동 트위터까지, 어, 부메스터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와.
이건 좀 실내 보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플래시도 방금 봤지? 요렇게 하면 잠기잖아.
어, 이게 원래 불이 들어왔었지?
아, 불 들어오지, 불 들어오지.
어.
왜 안 잠겨? 어쨌든 뭐 잠깁니다. 자, 이 열의 문짝이 더 길어요. long body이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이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 열에서 내리실 때 옆에 뭐가 있다 그러면 살짝 요런 거. 여기다가 근데 국산차처럼 파란 색깔 붙일 수는 없잖아.
아유,
아, 그건 좀 깐지가 안 납니다. 예. Soft closing door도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마차휠이에요. 피제로 타이어 들어가 있고, 이게 몇 인치일까? 항상 이 리뷰를 많이 해도 인치는 봐야 됩니다. 어디 찌찌찌찌찌 이십일 인치 마차 휠 타이어가 또 적용이 되어 있고, 자, 후면 보시게 되면 일단 파랗잖아. 이게 laminate glass가 전면과 후면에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팅 비싼 거 해드렸어. 브이쿨. 아, 브이쿨로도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에스 오백 포매틱입니다. 상시 사륜구동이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런 부분 찐배기가 안쪽에 보면 트윈으로 두 발 두 발 들어가 있는 어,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거 사실 포매틱 빼버리잖아. 에스 오백 빼고. 그러면 에스 삼오공인지 사백디인지 사오공인지 오백인지 뭐 오팔공인지 몰라요 사실. 자, 트렁크 한번 오픈해보면 용품 많이 챙겨드렸습니다. 사실 용품 하나 좀 힘들었어요. 이것저것 너무 많이 챙겨달라 하시더라고요. 자, 트렁크 이렇게 공간감, 어, 골프백이랑 안쪽에 우산 여러 개 들어가 있어도 조금은 여기 뭔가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감입니다. 자, 실내 아까 그거 보여드리려 했잖아. 비가 오기 때문에 아래쪽에 박스 깔아놨습니다. 시동 걸어보면 Active ambient light. 어? 그리고 부메스터 오디오 짜라락 하면서 나오잖아.
오.
이게 바로 어, S클래스의 품격이지 않나 어, 싶네요. 이런 부분들 우드 트림으로 되어 있는 거 맞죠? 어? 아, 우드 트림 맞아요. 우드 트림 맞는데 지금 제가 안 보이는 거예요. 예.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그리고 계기판이 앞쪽에 요 디스플레이는 살짝 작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중앙에 엄청나게 지금 봐봐 오피디 포즈가 감지됨. 포즈에 지정할 즐겨찾기를 선택할까요? 요런 포즈, 이런 포즈 뭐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량은 multi contour 시트가 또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게 뭐냐?
와.
왼쪽으로 하면 왼쪽 잡아주고 오른쪽으로 오른쪽 잡아주고 허리를 잡아주는 이 옵션이 들어갔는데 사실 기본 차량가가 이억 오십만 원이야. 이제 개별, 이제 개별수 끝났잖아.
진짜 비싸다.
그래서 원래 일억 구천구백 얼마에서 이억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근데 multi contour 시트까지 들어가게 되면 옵션이 한 사백에서 오백만 정도 더 늘어난다. 시트는 블랙 시트입니다. 그런데 퀼팅감, 퀼팅감 뭐예요? 오피디 퀼팅감 여기? 야, 이거 딱 잡아주고, 사실 쿠션감은 레인지로버 다음으로, 어, 레인지로버 다음에 한 대 더 있었는데 얼마 전에 칠 시리즈 맞다.
칠 시리즈.
레인지로버 칠 시리즈 다음이 어, S클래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부분, 아, 진짜 뭔가 미래지향적이고 상당히 멋있는 어, 모습이네요. 아, 좋아! <laughs> 큰일 날 뻔했네요. 예. 이 열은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몰라.
어, 이게 뭐야? 선물인가 봐.
아, 아닐 것 같아. 이거야, 이거. Active ambient light 작업하고 기존에 있던 ambient를 여기다 넣어드린 건데 살짝 이렇게 타볼게요, 그냥.
아.
예. 자, 보시면 에스 오백은 기본적으로 뒷좌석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오공은 또 옵션이라는 점. Active ambient light 작업 잘 됐잖아.
어우.
사실 순정 그대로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 튜닝을 하시더라도 큰 차이가 없어요. 완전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열이 부메터 사이즈 손바닥보다 더 큽니다. 버튼 네 개 있는데 뭐냐면 창문 올리고 자동 썬블라인드 올라가고 뒤에 썬블라인드 올라가고 뒤에 썬루프 조절하는 그런 어, 버튼들입니다. 이야, 요런 부분에 ambient light까지 완벽하네요. 아, 멋있습니다. 이야, 너무나도 최고인 그런 차량이 바로 S클래스인데, 사실 이제 에스 삼오공디랑 에스 사백디가 단종이잖아.
그렇지.
근데 에스 오백은 단종은 아닙니다. 근데 법인으로 한 대만 구입하시더라도 엄청난 할인했던 이 에스 오백 어떻게 됐어 지금?
물량이 없지, 많이.
법인 할, 물량은 많아. 법인 한 대만 사더라도 물량은 끝났습니다.
아, 그래?
아, 헷갈리잖아. <laughs> 법인 한 대만 사시더라도 엄청난 할인해주던 그 할인 자체가 사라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와, 엄청나다. 어필 빨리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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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컬리넌이 막 지나가는데, 아, 저것도 한번 촬영을 해보고 싶네요. 그만큼 컬리넌 차량도 올 만큼 제이엘 커스텀에, 어, 제이엘 커스텀 홍보하는 거야? 유료 광고 띄워야 되는 거 아니야?
제일 커스텀이 진짜 작업을 잘해요. 저기 보시게 되면 지엘이 어, 일반, 저거는 뭐냐면 우리 엊그제 촬영했던 거야, 오피디.
아, 그러네.
벨트를 레드 벨트로 지금 바꾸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 안쪽에 보시면 에스 오백이 한 대 더 있는데 이것도 active ambient light를 작업하기 위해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할인 얼마다?
그거는 가늠이 안 되네.
지금 법인이나 개인이나 상관없습니다. 한 천오백만 원 어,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천오백도 작년 생각하면 작년 다 빵이었잖아. 할인 없었잖아.
아, 그렇지.
많은 겁니다. 뭔가 아쉬우신 분들 저 저번 달에 사셨어야죠. 저번 달이나. 자, 그리고 구월은 법인에서는 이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연두색 번호판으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이 부분이 뭔가 조금 아쉽긴 한데 사실 큰 뭐 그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에, 아닌가?
보여진 게 좀 다를 것 같아.
음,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익숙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도 오고 좋네요. 오늘 멀리 지금 차 타고 사십 분 왔지?
맞아.
아, 죽을 뻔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에스 오백 알아봤습니다. 에스 오백 리스렌트로 구매 원하시는 분들 홍또벤에게 문의 주시면 할인 얼마? 아까 천오백 말씀드렸잖아.
네, 맞아.
아, 천육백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